야, 이걸 어떻게 잡어?
또, 맞아. 내장 좀 꺼내야 되는 거 아니오?
그건 내가 꺼낼 거니까. 응?
더 칼 기똥차게 나간다.
이게 뭔다, 이게 칠면조 같아.
색깔이?
아니, 크기가.
크기가.
응?
똥구녕도 잘랐냐? 똥구녕도 안 먹어.
아, 그건 나중에.
아.
또 그냥 기름이 많아서, 이건.
사람들, 똥구녕 먹는 사람 있어.
응? 아, 기름 많은데 안 먹어. 과연,
알?
알이 있을까?
형님 알 골라가는 게?
아니, 알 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, 알이 있을려나. 이렇게 커가지고서는 알이 없다는 게 말이나 돼?
이거, 알 못 낳는 닭 아니야, 형?
설마, 지저분하게 키워서 그런 거지, 아니지?
아니야.
지저분하게 키워서, 아, 이렇게 지저분해서는 알을 못 낳겠다. 속 안에 알이 있으면 그거야.
뭐?
지저분해서 알을 못 낳는 게. 닭장이 너무 지저분해서.
글쎄요.
짐승이 얼마나 깨끗한데, 꽁 같은 거 봐봐. 야생꽁 얼마나 깨끗한데.
아! 양념을 살짝 볶고요. 데친 닭을 넣어줍니다. 닭이 알을 안 낳는다 해가지고 닭이 조그만 줄 알았는데 닭이 상당히 커요. 닭이 상당히 커가지고 냄비가 좀 작을 것 같으네요. 감자 넣자고 하는데 감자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생략할게요. 감자 여기서 또 넣을 수가 없어. <laughs> 감자 갖고 와 그럼. 감자 안 넣으려고 했는데.
안 꼽으면 조금만 두 개만 넣어도 되잖아.
그래, 두 개만 넣어줄게.
안 꼽으면
안 꼽는 찐빵이요? 아, 저쪽에서 귀신같이 알아듣네. 아, 점심 굶었어요. 아직 밥도 못 먹었어.
뭐 맛있는 거 해 먹어요?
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
뭐 촬영해?
네?
우리 막내는 어디 갔어요?
막내요? 감자 가지러 갔어요.
우리 형인데
앉으세요. 아, 형수님. 예, 예.
우리는 삼계탕 사 먹었어.
아, 해먹으셨어요?
내가 감자를 이제 30 하나
이거 삼계탕 이거 먹으면 꼭 넣어놨다가 뜨겁게 챙겨 먹어.
좋은 상호에 가면 닭 한 마리 갖다 놨어.
어?
좋은 상호에 닭 한 마리 갖다 놨다고.
우리 다 먹었어?
예.
어. <laughs>
하는 건 내가 할게, 형.
어.
요거 이따가 반찬 꺼내서 먹어. 이거. 만약에 오늘 저거 저기 하면, 응?
오늘 못 먹지.
못 먹으면 식으면 냉장 넣어놨다가 내일 데우면 돼.
내일 먹어, 내일. 내일 먹으면 돼.
아니, 알았어요.
삼계탕, 삼계탕.
안녕히 가세요.
난 누나인 줄 알고. 아, 형수님이 가끔 오시는겨? 가끔? 잘 먹고 있나?
확인사살.
어?
확인사살.
확인? 도망 없지? 어디 갔어?
좋아, 아까 아니, 똑같잖아, 내가.
밖에다 세워놨는데. 어디 놨어? 저. 칼 이거래요. 완전 자취하는 기분인데? 그 냉동파 어디 갔지? 응, 냉동파 마늘.
너 소치 나왔나요?
고추 줘. 아우, 이거 닭이 너무 커가지고 생각이 왜야.
파하고 마늘하고.
한참 이후에 왔는데.
여기다 놔줘, 여기다. 고추 더 없어?
다 매울까봐 그러지.
하나씩 더 줘. 그 매운 고추야?
좀 매웠죠.
그래? 숟가락 꽂아 놓으면은 절대 넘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숟가락 꽂아 놓는 겁니다.